안녕하세요. 허니윤양봉입니다. 오늘 2월 27일이고요. 월요일입니다. 지금 현재 한 1시쯤 됐고요. 여기 기온이 한 12도 정도 됩니다. 오늘 많이 따뜻해서 또 오늘 27일차 봄벌 이렇게 또 내검하고 조치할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. 봄벌 처음 깨울 때 찍었던 그 벌통이고요. 현재 2매 2가리로 봄벌 깨웠던 벌입니다. 화분떡 거의 다 먹었고요. 봉지 사양했던 것도 지금 두 봉지 넣었는데 봉지 다 먹었습니다. 산란 여부 좀 보겠습니다. 속살만 6호고요.
<coughs> 여기 스티로폼 벌통인데요. 밤에는 아직도 오늘도 영하 거의 9도까지 내려갔거든요. 그래서 스티로폼 벌통도 봄벌 깨할 때는 처음에 이렇게 보온판 대서 보온을 확실하게 해줘야 좀 잘 크더라고요. 재작년에 한번 그렇게 안 했었는데 확실히 봄벌 크는 속도가 다릅니다. 이건 가리장 첫 번째 장이고요. 첫 번째 장 먹이장입니다. 산란장 첫 번째 장이고요. 지금 봉판하고요. 가쪽으로는 지금 충이 크고 있습니다. 이쪽도 80%가 봉판이고요. 산란장 두 번째 장이고요. 여기도 절반 정도가 봉판으로 되어 있습니다. 나머지는 충들이 있고요. 여왕은 여기 있습니다. 숯벌을 벌써 만들었네요. 여기도 대부분 충도 있고요. 지금 알도 있습니다. 봉판도 되어 있고요. 두 번째 가리장이고요. 대부분 먹이장입니다. 네, 먹이 지금 외부 사양도 좀 하고 있어서 사양수를 좀 많이 물어다 넣었습니다. 이쪽도 다 먹이장이고요.
<coughs> 아무튼 하나 얹어 놓고요. 인지사양은 양쪽 먹이장에 먹이가 거의 꽉 차 있어서 사양은 안 하겠습니다. 이거를 넣고요. 예, <clears throat> 내검 결과 뭐 특별한 건 없고요. 아직 한참 한 1, 2주는 더 있어야 좀 새로운 벌들이 태어나서 쭉 증서가 가능할지 그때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